올가을 이 트로트 팬들 정말 바쁘실 것 같습니다. TV조선이랑 MBN 이 두 방송사가 아예 트로트 경연으로 딱 붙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가을 트로트 대전, 미스트롯4 대 무명전설 관련 소식들 좀 모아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깊이 얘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각 프로그램이 뭐 어떤 특징이 있고 또 어떤 전략으로 나올지, 이게 또 트로트판 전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것들 좀 짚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과연 어디가 트로트 팬심을 제대로 잡을지. 일단 뭐 트로트 오디션 하면 TV조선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원조죠, 원조.
네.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으로 뭐 임영웅 씨 같은 진짜 슈퍼스타도 만들었고 트로트 붐을 아예 이끌었으니까 그 명성을 이어서 음, 미스트롯 사가 나오지 않겠냐 이런 예상이 많더라고요.
네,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동안 TV조선이 약간 패턴이 있었거든요. 짝수해에는 미스트롯, 그러니까 여자편, 홀수해에는 미스터 트로트, 남자편. 이걸 계속 지켜왔어요. 그래서 이 패턴대로면 올해 이천이십오 년 홀수해니까, 아, 아니죠. 이천이십사 년이 짝수해였고 이천이십오 년 홀수해니까 원래는 미스터 트롯 차례인데, 어, 잠깐만요.
아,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삼 년이 미스터 트로트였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현역가왕이랑 미스쓰리랑 같은 스핀오프가 있었고 그래서 올해 하반기 가을이면 미스트롯 사 순서가 맞지 않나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제가 착각했네요. 그럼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미스트롯 차례가 맞겠네요. 시기적으로는 아마 음, 십일월 넷째 주, 그때쯤 목요일에 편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또 변수가 하나 있는 게 그 미스터 트롯 쓰리 한일전 스페셜 편성이요. 이게 아직 확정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만약에 이게 먼저 나가게 되면 미스트롯 사 시작하는 시점도 좀 밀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이 편성 순서라는 게 은근히 초반 분위기 잡는 데 중요하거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좀 볼만한 게 최근 TV조선 오디션 보면 그 천록담 씨나 충계 씨처럼 원래 다른 장르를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실력자들이 꽤 좋은 성적을 냈어요. 이게 어쩌면 트로트라는 장르를 좀 더 넓히려는 뭐 그런 시도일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오, 그것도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이런 TV조선에 맞서서 이번엔 엠비엔이 무명전설이라는 걸 새로 내놨어요. 남성 트로트 오디션인데 제목만 들어도 딱 감이 오죠.
네.
아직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실력 있는 남자 가수들 한번 발굴해보겠다 이런 것 같아요.
엠비엔도 사실 꾸준히 트로트 쪽을 해왔잖아요. 불타는 트롯맨에서 손태진 씨 나왔고 또 현역가왕에서 전유진 씨, 마이진 씨 이런 분들 주목받았고요.
맞아요.
계속 뭔가 만들어 왔죠. 근데 이번에 현역가왕 시즌 쓰리 이걸 안 하고 무명전설이라는 새 브랜드를 딱 꺼낸 거는 제 생각에는 아마 음, 남성 트로트 시장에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본 게 아닌가. 그래서 아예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서사를 만들겠다. 이란 의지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이제 구도가 딱 그려지네요. TV조선은 기존의 강자, 여성 중심의 미스트롯 사, 그리고 엠비엔은 새로운 도전, 남성 중심의 무명전설.
네.
이거 뭐 진짜 제대로 된 정면 대결인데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두 방송사가 꼭 짠 것처럼 성별을 딱 나눠 가졌어요.
아, 그러네요.
TV조선은 여자, 엠비엔은 남자.
네, 그러니까 뭐 시청자 입장에서는 골라보는 재미가 있겠죠? 이번 주는 여자 트로트, 다음 주는 남자 트로트, 뭐 이런 식으로요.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아무래도 가장 큰 기대는 역시 그거겠죠. 새로운 스타가 나올까? 제이의 임영웅은 과연 누가 될까?
그렇죠.
이게 시청자들 마음을 제일 설레게 하는 부분일 거예요.
물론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음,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이게 경연 포맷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좀 식상하다는 반응도 있을 수 있거든요.
아, 피로감 같은 거요?
네. 그리고 맨날 나오는 그 출연자 분량 문제, 누구는 많이 나오고 누구는 적게 나오고 이런 논란도 또 나올 수 있고요. 심지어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아예 새 경연 그만하고 그냥 기존 스타들 나오는 예능이나 더 해달라 이런 목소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 무명 가수들한테 기회를 준다는 좋은 취지랑 또 기존 팬덤을 만족시켜야 하는 거랑 이 사이에서 균형 잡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고민이 많을 겁니다.
결국은 뭐 얼마나 진짜 감동을 주느냐, 그리고 시청자들이 아, 저 사람 진짜 응원하고 싶다, 이런 공감 가는 스토리를 가진 스타를 만들어내느냐, 여기에 달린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결국은 그거죠. 수많은 오디션들 속에서 살아남는 건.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의 진솔한 이야기, 뭐랄까 진정성, 그게 마음을 움직이는 열쇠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올가을 TV조선의 그 노련한 스타 발굴 시스템하고 엠비엔의 패기 넘치면 이 무명 가수들의 반란. 야, 이 두 프로그램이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이 경쟁이 과연 트로트 장르 전체에 좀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지 아니면 시청자들이 딱 나뉘면서 예전 같은 그런 폭발적인 파급력은 좀 보여주기 어렵게 될지 어, 그 결과가 앞으로 트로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워커였습니다.